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이드웨어의 사운드마인드 팀 오승준입니다. 사실 알츠하이머를 포함한 치매는 현실적으로 현재 의료학계에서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기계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네요. 노년층이 늘어남에 따라서 치매 환자 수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 치매에 걸릴 위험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경도 인지 장애를 포함해서 이런 위험군으로 책정된 사람들은 현재 1억 5천만 명, 다가오는 2050년에는 6억 명까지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 6억 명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가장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2년 전에 저희 할머니께서도 치매 위험을 직접 느끼셨습니다. 깜빡깜빡 하시는 당신께서 무서워져서 병원에 가셨더니 의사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할머니, 아직 치매는 아니지만 위험하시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친구분들이랑 대화도 많이 하세요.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 같죠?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의사분들조차 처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컨텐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건강한 뇌를 위한 솔루션 사운드 마인드입니다. 사운드 마인드는 치매 예방을 위한 두뇌 훈련 소프트웨어입니다. 여기에 웨어러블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한 활동량 측정, 그리고 목표치 설정, SNS 연동은 물론이고 병원과 연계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즉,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공부, 운동, 그리고 소통을 한 번에 하실 수 있게 제공해드립니다. 사실 저희만큼 준비된 팀도 없습니다. 저희는 임상적으로 이미 검증이 끝난 실제 재활 치료 컨텐츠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런 컨텐츠들을 저희만의 음성인식 그리고 인공지능 원천 기술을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직접 전달해드립니다. 마치 전문가가 옆에서 가이드를 해주는 것처럼요. 저희만 사운드 마인드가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다음 달에 서울성모병원, 분당 리체클리닉, 그리고 마포구 치매지원센터에서 500명 환자를 대상으로 유저 테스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성격이 전혀 다른 대형 대학병원, 치매 전문 클리닉, 그리고 공립 치매 지원센터에서 모두 저희 솔루션을 사용하기로 했다는 점을 눈여겨봐 주세요.
내년 초에는 실질적으로 정식 출시가 되는데 병원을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직접 배포가 됩니다. 출시 첫 해에는 3개의 병원을 목표로 하고 있고 약 10,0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이건 첫 해에만 대략 140억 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은 삼성, LG 출신의 개발자들을 포함해서 다년간 B2B 영업 그리고 마케팅을 담당했던 담당자들 그리고 해외 유학파 출신의 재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미국 보스턴에서 하던 스타트업을 성공적으로 매각한 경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팀이 사운드 마인드 프로젝트를 위한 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저희 사운드 마인드가 치매 예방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이라고 궁금하시다면 오늘 한해서 밖에 마련된 부스에서 저희 데모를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